가상자산 투자자 천만 명 돌파 임박. 사 년 새 보유액 십 배 증가. 이천이십 년 구조 이천이십사 년 백오조 원, 최초로 백조 돌파. 사십 대에서 오십 대 투자자가 가장 많은 비중 차지 각 삼십이조 원대 보유. 국내 오 대 거래소 계좌 수 구백육십육만 개, 한 개 계좌당 평균 천팔십만 원 보유. STO 법제화 현물 ETF 도입 등 디지털 금융 혁명 준비 필요. 가상자산 시장 급성장. 투자자 연령대별 보유 현황. 총 보유액 백오조 원 이천이십 년 대비 십 배 증가. 연령대별 가상자산 보유액 사십 대 삼십이 점 오조 원 최대 보유, 오십 대 삼십이 점 삼조 원, 삼십 대 이십 점 사조 원, 육십 대 십오 점 이조 원. 계좌수 총 구백육십육만 개 중복 포함. 이십 대 이하 백팔십이만 개, 삼십 대 이백팔십만 개, 사십 대 이백육십칠만 개, 오십 대 백칠십오만 개. 한 개 계좌당 평균 보유액 약 천팔십만 원. 전문가 의견 디지털 금융 선도국가로 도약해야. 안도걸 의원 더불어민주당. 한국이 디지털 금융혁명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잠재력 충분. 투자자 보호를 위한 최소한의 규제 필요. STO 토큰 증권 법제화, 현물 ETF 도입, 법인 외국인 투자 확대해야. 투자자 대응 포인트. 가상자산 시장 성장세 지속, 제도적 지원 확대 가능성 높음. 사십 대 오십 대 중심으로 보유액 증가 장기 투자 경향 반영. STO ETF 등 제도화 진행 시 기관법인 투자 확대 기대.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